2026년 1월 13일 리가켐바이오 하락합니다. 그동안 많이 올랐던 주식들이 하락하는 걸로 보입니다. 급등했던 이유, 항체, 약물, 접합제 기술에 대한 높은 기대감과 대규모 기술 수출 성공, 그리고 오리온 그룹의 인수 때문이다. 아무튼 많이 올랐죠? 근데 이제 시총이 얘가 6조 2천억인데 사실 뭐 이익은 그렇게, 매출도 그렇게 아직 없어요. 그러니까 순전히 기대감에 많이 올랐어요. 거품이라고 얘기하면 또 이 주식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화내니까 아무튼 많이 오른 자리다. 출발이 여기죠? 많이 올랐어요. 여기까지 오르막입니다. 저는 이제 그 고점 찍고 내리막에 있다고 봅니다. 제 예측이 틀릴 수도 있지만 맞는 경우도 많아요. 다만 이제 주봉으로 여기 20선 한 16만 3천 원 터치하고 반등이 나올 수도 있죠. 여기에 61선 또 지지하고 반등 나올 수도 있지만 20만 3,500원 갱신하기는 힘들 것 같습니다. 굉장히 바닥에서 많이 올랐죠? 25,000원이라고 친다면 거의 뭐 10배 올랐죠. 10배. 그에 비해서 매출은 그렇게 많지 않다. 시총이 6조 2천억까지 될 주식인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얘는 여기까지는 충분히 내려와야 된다고 봅니다. 10만 원까지는 내려와야 된다고 봅니다. 그 이전에는 노터치 하겠습니다. 리가켐바이오 제 분석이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지만 조심해서 나쁠 건 없죠? 이상입니다.